알람을 아프리카 완전 롤프리카에 이렇게 보냈는데 난 솔직히 말해서 오늘 컨텐츠 없거든? 그래가지고 오늘 막말로 그 뭐야 니들이 좀 약간 보라 기대하고 들어온 것 같은데 보라 할 게 없는데요? 우리랑 그냥 놀자고? 아 근데 요즘에 보라는 솔직히 막말로 여캠이랑 같이 밥 먹는 것도 보라긴 한데 그죠?
그래서 오늘 메뉴 뭐?
여캠이랑 막말로 그냥 밥 먹는 것도 보라긴 한데 요즘에는.
그러게.
야, 짱다님이 진짜 수많은 비제이들이랑 합방하는데 나랑 한 번도 안 해봤어.
아이고, 케이님.
짱다님 밥 먹었어요?
그래야지 얼굴 붓기가. 네.
샤발!
아까 방송 키기 전에? 밥 먹으실 분 구해요?
이거 좋아요? 아, 예예. 저 또 먹을 수 있어요. 그럼 나 또 또 심쿵한다.
아, 케이님 무섭단 말이야. 옆에 있으면 막 뭐라 해야지. 막 그. <laughs>
전 술도 가능하고 뭐든 가능합니다. 출발하자 짱다야. 이제 풍 쏘는 열을 한 명 남았다. <laughs> 아, 왜 그러냐고.
아니, 그게 있어. 그, 그, 저. 아, 내가 아까 방종한다 했잖아, 얘들아.
<laughs> 아, 근데 나를 진짜 무서워하는 게 캠으로 느껴진다. 아니, 내가 뭐 짱다님한테 말 한마디 해본 적 없는데.
하콩이, 하콩이 가면, 하콩이 같이 이렇게.
야, 하콩아, 짱다님한테 언니 지금 출, 출발해 라고 말 좀 해줘. 그리고 네 방송해.
뭔 소리야?
아, 그냥, 그냥, 그냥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돼.
뭐야 했는데 빡. 야, 하콩아 짱다님한테 언니 지금 출발해라고 말 좀 해줘. 그리고 네 방송해. 짱다 나보다 언니 아닌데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미안. 네가 동안이라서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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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그냥 전화해서 언니 케이오 오빠 집으로 출발할게 라고 하면 돼.
야, 나 방송 중인데 나, 주, 나 출발해. 어, 케이 오빠 집으로 출발할게. 음.
잘했어 우리 하콩이.
그리고 난 출발하지 말고 그냥 방송하라 이 소리잖아.
어, <laughs> 잘했어, 잘해, 잘했어 우리 하콩이.
케이님 이거. <laughs>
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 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
하콩이 있으면 그래도 심적 안정, 안정은 될 거야.
케이가 하콩이한테 시킨 거임. 하콩이는 가는 척하고 안 가기로 함.
아, 진짜로?
어?
형머리 왜 캐조아 키키으.
뭐야, 얘 왜 채팅 올려놨어?
짜증나.
왜 짜증나? 하콩이를 안 불러서 삐진 거라고?
아, 감사합니다.
에이, 설마.
감사해요. <clears throat>
마음 상했다고? 에이, 별풍선이 이렇게 잘 터지는데?
아니 근데 나는 맨날 이용만 당해.
<gasps>
진짜로.
근데 쟤 왜 카톡을 안 읽지? 근데 짱다 그런 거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나한테 진짜 막 불신 생기는 거 아니에요? 귀여운데 미드 뭐임 가짜예요.
야이 나쁜 새끼야.
쟤 왜 카톡을 안 읽냐?
하콩이 오늘 이쁘네.
하콩이 오늘 이쁘네.
보여.
나는 다 알고 있어. 왜냐면 오빠 저번에도 나한테 와 하콩아 골, 골반 뭐임? 막 와 존나 이쁨 이래놓고 방송 들어가니까 쟤는 저렇게 해놔도 섹시하지가 않냐 그러고 있었잖아. 한테 내가 뻐꾸기 날렸는데 왜 강퇴하고 지랄이.
아니 근데 하콩이가 지금 왜 삐졌는지 이해가 일도 안 가는 게 남자의 마음 맞죠 형들? 혹시 같은 여자로서는 하콩이가 지금 왜 삐졌는지 이해가 가시나요? 너만 모르는 거라고요? 왜요? 공능제라고? 왜? 내가 뒷담 깠다고요? 도구 취급을 했다고요? 야 김하콩,
왜?
내가 언제 너를 이용만 했는데. 방송간에 티키타카 아닙니까? 티키타카.
는 다영이가 야 김하영 니 진짜 온다며 이러면서 나한테 화나면 어떡할 거야?
그러면 그, 그 화날 화나면 내가 미안하지.
<laughs> 그래 그래서 내가 이용이라고 했는데 그럼 화나면 누가 풀어줘? 내가 풀어줘야 되지.
내가 풀어줄게.
그게 내가 풀어줘야지. 오빠가 풀어줘. 오빠가 시킨다고 니는 진짜 하나 그러면 내가 풀어줘야 되는 게 되잖아.
아니 그런가? 와.
왜?
근데 니를 안 불러서 삐진 건 아니지?
아.
어, 맞다. 안녕.
안녕.
잘, 잘 살고.
응.
안녕.
안녕.
씨, 이해가 일도 가지 않네. 잘, 잘 살고. 오, 조졌다. 씨, 이해가 일도 가지 않네. 아, 들었다. 아, 내 방송 소리 켜놓은 줄 몰랐다. 아. 야, 의아한데. 대박 사건 알려드릴까요? 하콩이 삐졌어? 그래도 아프리카 여캠 많어.
그니깐 오늘 컨텐츠가 손절 컨텐츠지.
삐진 거 상관없어.